자, 이번 시간은 데이 1 정보검색과 시스템 일반, 자, 7페이지부터 시작을 해서 17페이지까지 관련 내용을 보는데, 자, 우리가 항상 디지털 도서관 운영론도 마찬가지고 정보 검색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앞부분의 용어들이, 새로운 용어들이 나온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거기서 뭔가를 이해하려다 보면 지쳐버려요. 원래 앞부분에는 인트로라고 보시면 돼요. 소개하는 느낌. 그래서 여기에 관련된 자세한 용어들은 어디 나온다? 뒤에 각 주요 장에 나옵니다. 그래서 마치 우리 KCR4도 그렇잖아. 처음엔 기술 총칙이 나오고 주요한 부분들은 각 매체별로 나오고 있잖아. 그지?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처음에 초기에 포기하시는 분들은 뭐냐? 데이 1부터 포기를 해버려요. 왜? 하나도 모르겠다. 그지? 그래서 그걸 포기하지 말고 무조건 끝까지 한 번은 가봐라는 거예요. 가보면은 뭔가 이제 감이 살아난다. 그 감을 살리는데, 불씨를 살리는 데까지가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그 센스가 있는 분은 빨리 살릴 거고, 좀 없는 분이라도 한 5번 이상 읽으면 살아난다 하는 거. 자, 그러면은 1부터 갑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시험엔 잘 안 나와요. 잘 안 나오지만 우리가 알아야 될 건 이겁니다. 자, 정보 검색이라는 개념 하면은 우리가 일반인은 찾는 거 위주로 생각하는 거거든요. 찾아내는 과정만 생각하기 쉬운데, 자, 여기에 보시게 되면 뭔가가 하나 더 개념이 포함이 된다는 거예요. 그걸 잡아내면 돼요. 자, 출발합니다. 정보 검색이라는 이 용어는 누가 만들었냐, 누가 먼저 했느냐, 이게 이제 초점입니다. 그래서 이 무어라는 분이 이게 무엇일까라고 생각을 했겠지. 그래서 이 이름이 무어야. 자, 무어는 MIT에서 생산한 석사학위 논문에서 처음으로 이 정보 검색이라는 용어를 사용을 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 자토 테크니컬 Bulletin이라고 하는 잡지에 발표한 글에 보니까 아, 정보 검색이라는 용어가 있더라. 그래서 이분이 이제 처음 사용했구나라고 얘기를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러면 무어는 정보 검색이라고 하는 게 도대체 뭘까 하면은, 자, 위치, 존재, 또 알려지지 않은 정보가 있어. 자, 이러한 정보를 뭐 하는 거다? 찾아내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분이 얘기하는 정보 검색의 개념은요, 무슨 위주로 돼 있어요?
나도 잘 모르는 걸 뭐 하겠다는 거야? 찾아낸다는 거야. 찾아내는 거에 초점을 두고 있다는 거예요. 그죠? 예, 여기에. 자, 그런데 우리가 광의의 관점으로 생각한다면 그거 하나뿐이 아니라는 겁니다. 다른 게 하나 더 있다는 얘기겠지. 자, 그래서 여기 보면 정보 검색은 정보 검색 환경의 모든 활동을 다 포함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아까 얘기했던 건 여기에 우리가 중점을 두었잖아. 검색에. 자, 그런데 뭐가 하나가 추가가 돼요. 자, 여기에 내가 또 용어를 실수를 했죠. 축적, 자꾸 지도자를 보다 보니까 축적 자꾸 생각하는데 축척이 아니고 뭐예요? 여긴 또 바로 했네. 축적이라는 용어를 사용을 합니다. 자, 그래서 정보를 쌓는 것, 정보를 모으는 과정, 즉 정보 검색을 위해서 자료를 수집하고 데이터를 분석하고 색인을 만들어내야 되겠지. 그 다음에 저장하는, 즉 관리 과정을 다 포함을 해서 우리가 원래 생각하는 검색과 두 개를 플러스했을 때 진정한 뭐가 나온다? 정보 검색이라는 개념이 나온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검색이라고 하는 건 뭐예요? 아까 얘기했던 원하는 걸 찾아내는 것. 그래서 검색어를 정보 이용자들이 정보 요구를 하면 그걸 우리가 파악해서 그 검색어를 선정하죠. 자, 검색어를 선정할 때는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우선어, 비우선어, 그지? 주제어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잡아내잖아. 그래서 거기에 맞는 검색식을 작성하고 이제 실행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결과가 나올 거 아니야. 결과가 나오면 우리가 평가를 하겠죠. 그래서 이러한 모든 과정, 이걸 우리가 검색이다. 근데 여기서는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두 가지죠. 자, 정보 검색이란 축적과 검색의 과정을 다 포함하고 있다. 이게 끝이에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이해를 하자는 거예요. 축적. 축적은 뭐다? 관리하는 거. 검색은 찾아내는 거. 그죠? 예, 두 가지가 다 포함이 된다. 자, 그러면 광의가 있으니까 이제 협의로 가야 되겠죠. 자, 협의에서는 정보 검색은 자, 이용자가 인터페이스 통해서, 그죠? 정보 자원을 찾아내는 겁니다. 그죠? 자, 그럼 이때 우리가 정보 자원이라고 하는 용어가 나오는데 이때 해당하는 정보 자원의 종류는 뭐가 있냐? 메타데이터, 수치, 통계와 같은 사실 데이터. 자, 혹은 원문, 메타, 인물, 웹 검색 같은 등의 용어로도 사용이 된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은 모든 것을 다 뭐라고 한다? 그지? 우리 찾을 수 있는 모든 정보 자원을 다 얘기를 하는 거예요. 협의의 관점. 자, 그래서 결론, 정보 검색이 뭡니까? 라고 하면은 자, 수집된 정보 자원을 가공해서 축적해 놓고 우리가 관리도 하지만 이용자 정보 요구에 적합한 정보를 탐색해서 찾아내는 이 두 개를 우리가 뭐라고 한다? 정보 검색이라고 합니다. 맞죠? 자, 그래서 축적과 뭐다? 검색 합해서 정보 검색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시험에 나올까 안 나올까?
그렇지. 내기가 무엇 하잖아. 이걸 나온다면 딱 하나 나오겠지. 무어. 정보 검색이 무엇일까? 무어. 그것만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발전으로 넘어갑니다. 자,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되게 어렵게 생각하는데 왜? 장황해요. 내용이 너무 장황합니다. 자, 하지만 핵심적인 용어만 파악해서 가시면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자, 처음에 봅니다. 20세기 초에 등장한 재래식이라고 나옵니다. 자, 우리 재래식 하면은 이 용어 어디서 많이 봅니까? 그렇지, 요즘에 우크라이나 전쟁할 때 보면은 무기가 다 재래식이라 그러잖아. 옛날 탱크, 옛날 거, 옛날 게 다 뭐예요? 재래식 정보검색, 옛날 방법의 정보검색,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documentation이라는 용어가 등장을 하거든요. 옛날 거는. 자, documentation에서는 document라는 용어가 등장을 합니다. 자, document는 뭡니까? 라고 하면 여기 막 길게 얘기를 하는데 다 필요 없고 딱 하나. 문서. Document는 문서야. 쉽게 얘기해서. 자, documentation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접근 기술입니다. 이거는 접근 기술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두 개를 합해 봅니다. 자, 문서에 뭐 하는 거야? 접근하는 기술. 이걸 얘기하는 겁니다. Documentation. 문서에다가 접근하는 기술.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는 이 시기에는 컴퓨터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잖아, 그지? 컴퓨터가 없기 때문에 수작업이나 기계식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검색을 구현할 뿐 아니라 새로운 개념 기술도 개발이 되기 시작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20세기 초에 재래식이라고 하면은 뭘 생각해야 되냐? 마이크로필름을 생각해야 돼요. 그 다음 마이크로 복제, 필름이죠. 이거 우리 어디서 봤습니까? 목록 발전사 할 때. 그지? 오펙이 나오기 전에 있었잖아. 이 마이크로. 우리나라는 이게 발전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우리나라는 바로 가잖아. 우리는 이런 거 다 필요 없습니다. 이런 거 저런 거 절차 없이 바로 미래의 기술로 가버리잖아. 그지? 자, 그래서 마이크로 필름, 마이크로 복제, 이런 것들이 다 뭐다? 재래식 정보 검색의 용어들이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인 정보 검색의 시험 문제의 시작은 40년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자, 40년대는 학문이 발전하니까 당연히 뭐가 증가하겠어? 출판물이 엄청나게 나오겠지. 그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뭐가 또 나오냐? 이 연도가 상당히 의미가 있죠. 1945년도는 우리나라가 뭘 했습니까?
광복절 8.15 맞죠? 45년 2차 대전이 끝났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2차 대전이 끝났는데, 자, 여기에는 뭐하고 또 연관이 되냐? 맨해튼 계획 들어보셨죠? 요즘에 영화에서 왜 나왔잖아. 그 핵폭탄 만드는 거, 그죠? 예. 거기서 맨해튼 프로젝트에서 모여가지고 많은 과학자들이 여러 가지 실험을 하잖아요. 그때 엄청나게 많은 서류들이 나옵니다. 그럼 아주 중요한 서류들이었겠죠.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창안을 합니다. 이분이 버니버 부시 이분이, 자, 뭐냐? As we may think라고 하는 제목으로 논문이 나옵니다. 자, 이걸 우리가 번역하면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원래는 기계화와 기록 이렇게 제목으로 나왔습니다. 근데 이 기계화와 기록이 나왔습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가 좋습니까? 여러분 보기에 어감이. 자, 이게 이해가 안 된다면 내가 또 해줄게. 자, 일본의 전자회사가 동경통신공업 주식회사가 나와요? 소니가 나와요? 소니가 낫잖아. 어? 자, 그럼 우리 한국 럭키 금성이 나와요? LG가 나와요? LG가 나왔잖아. 그렇다는 거예요. 이거 기계화와 기록하면 너무 딱딱하잖아. 그래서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이렇게 이제 논문이 이제 나옵니다. 자, 여기에서 오늘날의 우리 정보 검색 시스템 원리와 유사한 이걸 제안합니다. 기계를, 메멕스라는 기계를 제안합니다. 자, 그럼 이 메멕스가 컴퓨터일까 컴퓨터가 아닐까? 그렇지, 마이크로 자료였잖아. 아직까지 이때도, 그죠? 예, 컴퓨터가 있더라도 좀 큰 거, 아주 초기에 그 원시적인 컴퓨터를 얘기하는 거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메멕스라는 것을 버니버 부시가 이제 제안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도대체 이 메멕스가 뭘까라고 보면, 자, 기록 확장 장치라는 거예요. 그래서 메모리, 즉 기억 확장 장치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정보를 저장해 두고 필요할 때 해당 정보가 담긴, 자, 이거 보세요. 자, 아까 우리 재래식 정보 검색이 나왔던 게 뭐였어요? 마이크로였다 그랬잖아. 마이크로 필름. 그러니까 여기서도 뭐예요? 마이크로 필름을 불러와서 읽고 내용을 편집할 수 있는 장치를 메멕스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것들이 향후에 이제 우리가 인터넷이라든가 하이퍼텍스트 있죠? 문서 연결하는 거. 그걸 이제 발전시키는데 하나의 힌트를 얻게 됩니다. 여기서. 그래서 이걸 단순히 마이크로 필름 장치가 확장 장치가 아니라 앞으로 미래의 인터넷과 하이퍼텍스트 발전에 영감을 주는 계기가 되었다. 그래서 여기서 기억할 건 딱 두 가지. 버니버 부시의 메멕스. 아시겠죠? 예, 메멕스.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그는 메멕스를 각 개인의 문헌 기록물을 저장하고 문헌을 손쉽고 빠르게 저장했으니까 이걸 어떻게 꺼낼 수 있어야 되겠지. 찾을 수 있는 기계로 소개하고 복수의 주제나 주제 코드를 조합합니다. 자, 이걸 복수를 조합하니까 이게 뭐다? 연상 색인법의 필요성을 이제 제시를 하였습니다. 자, 그런데 다 필요 없고 두 가지입니다. 버너버 부시, 메멕스. 요거 잘 기억해 두시고. 자, 그래서 이 시대는 광학 일치 카드 시스템이나 주변 절단 카드 시스템 같은 완전히 기계화된 게 아니죠. 반기계화된 시스템의 등장해서 실제 검색에 사용하던 시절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때는 이제 컴퓨터의 본격 등장은 아니죠. 약간 반자동화된 그런 스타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